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름들. 자, 오늘 증시는 하루만에 꽤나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장 막판까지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꼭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 부분을 기름들이 보시면은 살짝 눈살을 찌푸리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다시 늘어난 비투. 증시가 반등하면 비투는 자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사람의 욕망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이러한 비투 때문에 증시가 더 많이 올라가는 것도 있죠. 돈이 더 많이 들어오니까 강하게 반등하는 거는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러한 제목을 혹시나 기름들이 이제 뉴스를 보실 때 아유 또 비투 늘었어, 망했네 망했네, 당장 주식 팔고 떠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절대적인 값은 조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나저나 얼마나 늘었나 봤더니 지금 신용은 십구 점 삼조 원으로, 참고로 지난 유월에 반대매매가 터졌을 때 십칠 점 칠조까지 하락한 바 있었는데 다시 일 점 육조 원 정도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두 달 정도가 되었는데 진짜 빠르게 신용이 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야 지금 아니면 못 들어간다 이러한 기회를 잡으려고 뛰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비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비투는 앞으로도 아마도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러시아 룰렛이 그냥 우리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는 총알이 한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열 번을 발사할 수 있는데 한 번 당길 때마다 일억을 준다고 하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혹시 지금 당기실 분이 계실까요? 저 기릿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한 번쯤은 당겨보지 않을까라는 고민은 해볼 수 있겠지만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인생 아니 생명이 날아가기 때문에 저 기릿은 뭐 엄청나게 나쁜 일이 있어서 진짜 엄청나게 큰 금액이 필요하다 이런 상황이 아니고는 절대 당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도 그냥 지금은 뭐 한두 번은 당겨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막상 그때가 되면은 쉽사리 당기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수학적으로 봤을 때 십분의 구 확률로 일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당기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A라는 기업이 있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A라는 기업이 진짜 내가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올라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거기다가 큰 돈을 투자를 하겠죠. 하지만 그와 똑같은 확률인데도 이렇게 러시안 룰렛은 우리가 막상 되었을 때 당기지 못할 확률이 높은 이유는 바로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직면한 그 리스크가 너무나 크다 보니까 앞에 어떤 당근이 있더라도 그거를 차마 잡을 수가 없다는 거겠죠. 하지만 우리가 그냥 주식 투자를 했을 때 구십 퍼센트 확률로 오른다면은 설령 십 퍼센트 확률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돈이 조금 줄어들었을 뿐이지 말 그대로 망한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 투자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라면은 지속적으로 구십 퍼센트짜리 투자를 한다면은 언젠가는 엄청난 부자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똑같은 구십 퍼센트짜리 확률로 이기는 투자를 레버리지를 써서 한다면은 그거는 상황이 완벽하게 바뀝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원금으로 했을 때는 그냥 잃어도 아, 한 몇 프로 잃었네, 몇십 프로 잃었네 이렇게 끝낼 수 있지만 레버리지를 쓰는 순간 원금이 그냥 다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주식시장에서의 생명이 끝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여러분들, 야 이거는 진짜 확실하다, 이번에 한번 인생 역전해볼게 라고 생각하시면서 레버리지를 하신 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성공할 확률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성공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 와중에 세상에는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코로나가 터질 수도 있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도 있고 갑자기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으로 쭉 올라갈 수도 있고 쌍둥이 타워에 갑자기 비행기가 박는 등 그런 이상한 일도 생길 수 있다는 거 아마도 기름분들 이때까지 보시면서 전부 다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확률에 우리가 걸리지 않으리란 법 절대 없다는 것도 알고 계시겠죠. 그러니 기름들 조금 욕심이 나더라도 그냥 멀리 가면 됩니다. 한 일, 이 년 더 투자하면 되죠. 항상 운전이랑 그 다음에 주식 투자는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가려고 하면 다칩니다. 그거를 생각하시고 레버리지는 최소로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뭔가 다른 말이 길었지만 늘어난 비투가 현재 확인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내년 건보료가 일 점 사구 퍼센트 인상이 된다는 소식. 건강보험료율이 인상이 되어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칠 퍼센트대를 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략 월평균 이천 원 정도 더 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역가입자도 천오백 원 넘게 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아, 물가가 오르니까 뭐 이것도 오를 수 있겠지, 뭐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겠지만, 하지만 취약층에게는 엄청나게 큰 금액이 될 수 있다고 한대요. 참고로 지금 저 기를 쓴 이걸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월 오만 원 이하 건보료가 육 개월 이상 밀린 생계형 체납자는 무려 칠십삼만 가구나 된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안타까운 일이 있었던 수원 세모녀의 건보료도 십육 개월이나 밀려 있었다고 하니까 건보료 인상에 대한 취약층 지원 대책도 나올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제 내년 건보료가 조금 오른다는 거, 월 평균 이천 원 정도 더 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구월 코스피는 힘이 없다. 대신증권에서는 하방 압력 확대가 걱정되는 코스피가 구월에는 이천삼백팔십에서 이천오백오십에서 머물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천삼백팔십은 사실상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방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으며, 그런데 상방은 이천오백오십이면은 다시 또 그 전 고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주 전에 갔던 그 위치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단기 충격이고 이후에 구월 초반, 지금 이제 당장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오늘 반등이 조금 나왔습니다. 이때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목표는 이천오백오십인 걸 확인할 수 있으며, 그렇다면은 반등을 하긴 하는데 이 반등폭이 크지 않은 이유가 뭔가요? 라고 물었더니 그 이유는 다음 달 십삼 일에 발표하는 씨피아이, 그리고 이십일 일 에프오엠씨가 있고, 그리고 또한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또 시작하기 때문에 변수가 꽤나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하려고 해도 야, 이번 주에는 이걸 보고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걸 딱 봤더니 야, 이거 <laughs> 다음 주에 이거 보고 해야겠네 라고 생각하고 그걸 또 지났더니 어 잠깐만, 야 이제 또 실적 시즌이야? 그걸 또 보고 해야겠네 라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말인즉슨 이러한 이벤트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서 한 번에 올리든 내리든 그런 결과가 없는 이상 주가는 지지부진할 확률이 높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일단 한 달 넘게 조금 길게 보면서 이번에 물가가 잡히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삼 분기 실적이 플러스 플러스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걸 확인한다면은 이제 우리 증시도 이천칠백, 이천팔백 그 라인까지 회복할 수 있는 그럴 힘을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긍정적인 view를 가지고 마인드 컨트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환율이 미쳤습니다. 최근 환율이 미쳤고 그리고 천오백 원을 간다는 말까지 나오는 와중에 이 상황에서 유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고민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최근 유학생 커뮤니티에서는 환율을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한 고민이 매일 올라오고 있으며 심리적 마지노선이라는 천삼백오십 원이 깨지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시름이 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얼마나 올랐나 봤더니 일 년 안에 등록금이 십오 퍼센트나 오른 거와 마찬가지라고 하며 생활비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나 올랐으니까 당연히 한국에서 외국으로 보낼 때 그 부담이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펼쳐지니까 이제 좀 금액적으로 부담이 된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교환학생 등 해외 스펙을 쌓는 대학생들이 많이 줄어들 것이라는 예상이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이 뉴스는 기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미 닮은 태풍이 옵니다. 다음 달 삼 일 서귀포로 북상하는 힌남노. 태풍 이름이 바로 힌남노인데요. 원래 이 친구는 저 멀리 갈 예정이었지만 방향을 구십 도로 꺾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태풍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궤적을 나타내고 있죠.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갑자기 구십 도도 아닙니다. 이게 이걸 몇 도라고 해야 되죠? 더 많이 꺾여서 이렇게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흐름이 과거 매미와 비슷한 형태라서 설마 그럴 리가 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지금 저속 운전을 하면서 힘을 키우는 중이라며 매미 같은 엄청난 큰 규모의 태풍이 될 수도 있으며 아직까지 한반도에 올지 아니면 그냥 일본으로 슉 지나갈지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겠지만 올 가능성도 분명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좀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행 계획을 잡고 있다면 이 태풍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거는 꼭 볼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겨울은 역시 배당입니다. 배당. 배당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걸 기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배당주 언제 사야 될까요? 그때 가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데이터를 보면은 코스피 대비 사 분기에 배당주 지수가 아웃퍼폼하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증시 불안, 그 다음에 경기 침체 걱정 등으로 안정적인 주식에 투자하는 게 충분히 매력적일 것 같은데요. 이러한 장점을 전부 다 가지는 게 바로 배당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데이터를 보자면은 십일 년 이후 고배당주 지수는 열한 번 중에 여덟 번을 사 분기에 코스피 대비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 정도면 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정도 확률이니까 꽤나 높다고 볼 수 있으며 고배당주는 사 분기에 평균 코스피보다 이 점 육 퍼센트 더 좋은 흐름을 나타냈으며 고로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 거는, 그렇다면 세 번 안 좋았던 건 왜 그렇습니까? 라고 봤더니 그때는 코스피의 실적이 전부 다 안 좋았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당률이 떨어지는 그런 시기랑 겹쳤다는 거겠죠. 배당률이 떨어지면 당연히 배당주의 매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배당주에 투자할 만한 매력을 찾지 못했다라고 충분히 분석을 해볼 수 있으며, 그렇다면 이제 올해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배당이 늘어난가 봤더니 올해는 배당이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료를 바탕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마도 이번에도 코스피보다는 더 좋은 흐름을 나타내지 않을까, 평균적으로 이 점 육 퍼센트 더 좋은 흐름을 나타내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당주의 가장 좋은 점은 바로 이거죠. 설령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살짝 물렸다고 쳐도 배당이 정말 쏠쏠하기 때문에 아유 뭐 그냥 일 년 더 투자하지 뭐 라는 생각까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번 사 분기를 대비해서 배당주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배당주를 공부하실 때는 무조건적으로 배당을 많이 주더라도 실적이 떨어지고 있는 기업은 웬만해선 피하시고, 배당이 조금 적더라도 실적이 올라가는 기업들, 컨센을 보니까 야 이거 내년에 더 좋네, 이런 기업들을 꼭 찾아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배당주로 유명한 친구가 뭘까요? 맞습니다. 통신주 빼놓을 수 없겠죠. 그런데 이 친구는 이미 많이 오른 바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비중을 줄이라, 이러한 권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증권은 올해 말까지 통신 삼 사의 주가가 약할 것이란 예측을 내놨다고 한대요. 그나저나 이 하나증권을 보니까 아마도 많은 기분들, 어 잠깐만, 야 하나증권 통신주 작년 말에 네가 그 케이티 맨날 사라고 했을 때 그때 그 근거를 외치던 게 바로 하나증권 아니었어? 맞습니다. 작년 말에 케이티를 그렇게 사라고 외치던 김홍식 연구원이 이제는 주가 상승을 일으킬 이벤트가 없다며, 게다가 실적도 아쉽다며 부정적인 시각을 조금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작년에 김홍식 연구원은 케이티를 그렇게 그렇게 사라 라고 말했으며, 실제로 케이티 작년 말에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그러니까 삼만 원이 채 안 됐는데 지금 가격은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최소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는 조금은 이벤트가 부족하다며 올해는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통신주를 그냥 완전 버린 게 아니라 그냥 올해만 살짝 접었다가 내년에 다시 저평가 매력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때 다시 공격하는 그러한 전략도 고민을 해보라고 합니다. 통신주를 공부하신 분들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집단소송. 테슬라의 자율주행 장치인 오토파일럿이 오작동한 것으로 추정되는 주행 중 급제동 문제로 인해 테슬라가 집단소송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하다가 그냥 지 혼자 섰다는 거겠죠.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섰기 때문에 내가 피해를 받았다라고 주장을 한다는 건데요. 앞서 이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오토파일럿 브레이크 오작동 신고와 관련해 테슬라 사십일만 대에 대한 조사를 시작한 바 있었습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볼 수 있으며, 우리가 지금 딱 생각해봤을 때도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잘 달리던 차가 갑자기 멈추면은 정말 많이 무서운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후방 추돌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까지 메타버스 하신 분들 계신가요?
자, 메타버스 사용자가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거리두기 이후에 국내 메타버스 이용자 수는 계속 하락하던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칠월 말부터 살짝 반등하는 흐름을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로블록스의 국내 주간 이용자 수는 육십에서 칠십만 명을 유지하다가 칠월 말부터 팔십만 명을 다시 탈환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로블록스뿐만 아니라 제페토와 이프랜드 등의 다른 메타버스도 이용자 증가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왜 하필 칠월 말에 이렇게 반등을 했을까요? 그건 바로 코로나가 그때부터 다시 확산이 되었죠. 다시 코로나가 엄청나게 증가를 했고, 그리고 그 와중에 아이들의 방학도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메타버스 여전히 살아있으며 또 언젠가는 메타버스 관련 매출이 엄청나게 나올 때쯤 우리에게 큰 수익을 주는 그런 섹터가 되어서 등장할 수도 있겠죠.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메타버스 말고 조금은 친구라고 볼 수 있겠죠. 암호화폐 관련을 보도록 할게요. 두나무 순이익이 진짜 박살이 났다는 소식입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를 운영하는 두나무 실적이 내리막을 찍었다는 소식. 상반기 매출은 칠천팔백오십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일 퍼센트나 감소했으며 영업이익은 오천육백억으로 육십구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그나저나 영업이익률이 진짜 엄청나긴 하지만 어쨌든 버는 돈이 매우 줄어든, 그러니까 수익성이 매우 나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순이익은 천칠백팔십이억 원으로 팔십팔 점 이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예측을 했는지 왼쪽에 보시면은 주가는 최고가 오십사만 원까지 갔다가 현재 십칠만 오천 원까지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실적이 안 좋은 이유는 당연히 글로벌 유동성 축소에 따른 디지털 자산 시장의 위축이 영향이라고 분석이 되며 순이익 감소는 보유 중이던 가상자산의 시세 하락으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두나무 같은 경우는 열여섯 배 성장, 그 다음에 십 조 대기업 지정, 나스닥 상장 루머 이런 것까지 있었는데, 하지만 이런 실적이 나온 거는 조금은 충격적이구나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엘지엔솔, 혼다 손을 잡았다는 소식. 그래서 오늘 엘지엔솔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왼쪽에 차트를 보시다시피 결국 또 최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과연 연기금의 선택은 옳은 걸까요? 어쨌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엘지엔솔은 일본 완성차 업체 혼다와 오조 원을 투자해서 미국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건설하기로 밝혔습니다. 지분 비율은 엘지엔솔 오십일 퍼센트, 혼다는 사십구 퍼센트고 공장 부지는 검토 중이며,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착공 후 이십오 년 말부터 파우치 배터리 셀 그리고 모듈을 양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메리츠증권이 봤을 때는 초기 생산 capa는 사십 기가와트 규모이며 하이니켈 양극재 투입을 가정 시 양극재는 칠만 톤 수준으로 아마 포스코케미칼, 엘지화학 등이 수혜를 보지 않을까 전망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샤인머스켓은 맛있어.
캠벨 거봉 대신에 샤인머스켓을 생산하는 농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러한 농산품을 보면은 이런 흐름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예전에 그 한 오 년 전인가요? 그때는 아로니아가 엄청나게 붐을 일으키면서 모든 농장이 뭐 아로니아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제는 샤인머스켓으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벨 거봉 대신에 샤인머스켓을 생산하는 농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도를 볼 때 보라색 포도는 솔직히 손이 안 가죠. 초록색 포도로 손이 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러다가 우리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 때 포도 스티커 붙이면서 칭찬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 포도 색깔이 보라색이 아니라 초록색으로 바뀔 수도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숫자로 보자면 캠벨 그리고 거봉은 각각 사 퍼센트 십 퍼센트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며 샤인머스켓은 무려 오십육 퍼센트나 늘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샤인머스켓의 가격이 좀 줄어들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실제로도 샤인머스켓의 가격은 십칠 퍼센트 하락을 했다고 하며, 하지만 추석 때는 수요가 높아서 하락폭을 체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샤인머스켓을 먹으려면 추석 이후에 그때 사 먹으면 조금 싸게 먹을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다음 달 팔 일 비비아이지 rebalancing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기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항상 공부하는 엠에스시아이 투자법, 그 다음에 코스피 백 투자법이랑 비슷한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비아이지 지수 rebalancing에서 수혜, 그 다음에 피해를 보는 기업이 있다는 거겠죠. 유안타증권에 따르면 케이엠더블유는 사백구십구억 원 유입이 기대가 되며, 그 반면 아프리카티비는 삼백십오억 유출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구월 팔일까지 위 두 종목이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는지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 또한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혹시나 케이엠더블유가 주가가 올라갈지, 그 다음에 아프리카가 주가가 하락할지 이 부분을 직접 확인하신다면 공짜로 데이터를 쌓는 기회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한번 여러분들 다음 주까지 위 두 기업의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타이거 케이알엑스 비비아이지 K 뉴딜 차트 왼쪽에 있는데 한때는 만 사천이백육십일 원까지 올라갔지만 그런데 좀 많이 떨어졌네요. 반토막이 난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프랑스도 에너지 수급난. 프랑스 총리가 에너지 수급에 문제가 생기면은 올 겨울 배급제를 시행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쓰는데 아이고 이거 오늘 에너지 다 썼으니까 내일까지는 그냥 불 끄고 있어야겠네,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에너지 소모가 큰 기업들에게 큰 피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유럽 지역에 있는 공장이 당연히 차질이 생길 확률이 높고, 예를 들면은 뭐 화학 공장 이런 게 있겠죠. 그런 사건 사고가 터지면은 거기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나라 기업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찾는 시기가 다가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미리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내년 공무원 월급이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으로 확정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요즘 들어 커뮤니티나 그런 걸 보면은 공무원 월급 이야기가 진짜 많은 것 같은데요. 구급 초봉이 최저임금보다 낫다는 이야기는 이미 유명합니다. 물론 그 와중에 다른 수당을 넣으면 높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어쨌든 이걸 제외하면은 최저임금보다는 확실히 낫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무원 보수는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으로 가닥이 잡혔으며 사 급 이상은 동결, 장차관급은 십 퍼센트 반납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위쪽에서 조금은 솔선수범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공무원이신 분들은 너무 인상폭이 짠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 충분히 해볼 수 있겠죠. 참고로 공무원 노조는 칠 점 사 퍼센트 인상을 요구했지만 작년과 비슷한 작년에는 일 점 사 퍼센트가 인상되었는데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이 결국 정해졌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에는 일 점 칠 퍼센트 오르고 마는 게 아니라 호봉으로 인한 상승률은 포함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백만 원을 벌고 있다면 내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으니까 백일만 칠천 원을 버는 게 아니라 내년에는 호봉이 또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은 또 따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를 보면은 공무원분들도 최근 들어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겠구나 라는 걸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이 뉴스 보시고 아, 공무원 월급이 일 점 칠 퍼센트 인상되었구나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절대 댓글에서 뭐 공무원 어떻게 어떻게 했다, 뭐 공무원이 이렇게 이렇다, 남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이야기는 꼭 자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병장 월급 백만 원 시대. 자, 오늘 이런 게 많이 나왔네요. 저도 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직까지 서른셋, 그러니까 삼땡이면은 꽤나 괜찮죠. 그런데 저 기릿 또 이제 병장 때 십만 원을 받았던 기억이 있으며 그때 당시 십만 원 받아서 그 금액을 소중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백만 원 시대가 열렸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공약 이행 차원에서 병장 기준 올해 육십팔만 원인데요. 내년에는 백만 원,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백이십오만 원, 이십오 년에는 백오십만 원까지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사회진출지원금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제대를 할 때 그때 한 번에 몰아서 주는 돈인데요. 그 금액을 합치면은 이십오 년에는 사실상 이백오만 원을 받는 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병장 월급 이백만 원 시대가 딱 이 년밖에 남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 기릿은 이백만 원 준다고 해도 재입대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나저나 타이어는 어떻게? 현대차 기아에 열심히 전기차 타이어를 납품하는 타이어 업계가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서 판매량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와중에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이죠. 북미 지역에서 조립된 전기차에만 세제 혜택을 주는 법안이다 보니까 그 피해를 볼 수밖에 없으며 결국 타이어 업계에서도 미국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미국 반덤핑 관세 부과로 미국 투자를 단행했던 한국 타이어와 금호 타이어는 추가 투자도 현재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나 타이어주에 관심 있다면 이런 뉴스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나사에서 달을 향해서 우주선을 발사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미뤄졌다고 합니다. 오십 년 만에 재개된 달 탐사 프로젝트가 연기가 되었으며 그 이유는 네 개 엔진 중 하나의 이상이 발견되었으며 아마도 연료 유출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발사는 다음 달 이 일이 될 것으로 보이며, 그리고 이번에 성공 후 이십오 년에는 세계 최초 여성, 그 다음에 유색 인종 우주비행사를 달 남극에 보낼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이 되면은 뭔가 좀 많은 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마지막입니다. 현대로템 오늘의 한 가지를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산주의 힘이 이렇게 강할 때가 있었을까요? 폴란드의 러브콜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은 폴란드와 대규모 케이투 전차 공급 계약을 체결한 현대로템의 목표가를 삼만 칠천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러한 계약이 나왔으니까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으며 이 실적 성장은 일, 이 년짜리가 아니라 삼십일 년까지 이어지는 대규모라고 하니까 현대로템의 주가가 최근 들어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차를 팔 때 우리나라가 쓸 것도 미리 쓸어가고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게 팔렸는지 미리 가늠을 해볼 수 있습니다. 현대로템의 실적을 보시면은 올해보다 내년엔 조금 성장하고 그 다음에 내년보다 내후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걸 체크할 수 있죠. 이런 기대감 때문에 최근 들어 주가가 급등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